인간 홍광표.
안녕하세요. 네, 날씨 추운 게 조금 풀렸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선선하고 이러니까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 와봤는데 구독자분이 종종 오시던 가게여서 저도 한번 맛보러 왔습니다. 오늘 들어갈 집은 이곳입니다. 손안의 칼국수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얼큰 장수제비. 얼큰 장수제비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얼큰 장수제비를 시켰는데 이렇게 반찬은 무채랑 콩나물 무침, 겉절이 김치, 이렇게 청양고추랑 오이, 고추, 고추장, 쌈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우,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리밥도 이렇게 주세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 두 개 다 먹어보겠습니다. 비벼서. 여기 무생채 나오고 콩나물 나오고 고추장 나오니까 보리밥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맛있겠네요. 제가 비벼서. 보리밥은 그냥 고추장만 있어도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쓱쓱 비벼가지고 먹어볼게요. 야, 아주 되게 맛있어 보여 지금. 아주 빨간 게 와, 와, 맛있다. 진짜 깔끔하고, 와, 이렇게 쓱쓱 비벼가지고 콩나물이랑 무채. 야, 무채 식감이 무말랭이랑 비슷하게 도돌토돌하네요, 아주.
야, 맛있다. 장수제비, 얼큰 장수제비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이버 봤더니 아주 얼큰한 국물, 빨간 국물. 예전에 장칼국수 먹었던 그런 베이스입니다. 아, 야, 맛있다. 네? 네. 야, 겉절이도 진짜 맛있고요. 지금 이렇게 새빨갛습니다, 겉절이가. 그리고 무생채도 식감이 너무 좋아요, 지금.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비빔밥을. 보리 비빔밥. 이게 손안의 칼국수에 장수제비입니다. 장수제비. 빨간 국물 베이스에 김가루가 들어가 있고, 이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젓는데 수제비가 되게 보들보들한 느낌이 납니다. 숟가락으로 벌써. 먹어볼게요. 맛있 한번 후추 뿌려서 이렇게 뿌려주고, 자, 뿌리세요. 아우, 숟가락으로 벌써 보들보들한 식감이 느껴져요. 이렇게 딱 저을 때. 맛있겠다. 어우. 어우, 감자채도 들어가 있고 당근 들어가 있고 그러네요. 맛있다. 국물 얼큰하고. 아우, 맛있네요. 쫄깃쫄깃한 게. 국물도 맛있네요. 와, 청양고추 지금 먹었는데 상당히 매콤한 거 먹었어요, 아주. 와, 맛있다. 와, 와. 아, 요 국물이 일단 상당히 얼큰하고 맛있네요. 와.
와, 원래 얼큰한 베이스인데 후추를 좀 넣으니까 상당히 칼칼해졌어요, 진짜. 와, 저번에 저 백운에 갔던 저 장칼국수 있잖아요. 거기 국물 베이스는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가 칼칼한 게 거의 맛도 비슷해요 지금 거기 거랑. 음? 야, 여기 조개살이 들어가네요. 어쩐지 국물이 너무 되게 맛있다 그랬어. 이게 조개살, 바지락살인지 조개, 그게 들어가요 지금. 와, <laughs> 여기 이렇게 조그마한 조개살들이 뭐 듬뿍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오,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국물이 어쩐지 너무 시원하다 그랬어 지금. 와, 맛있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와, 콩나물 이거 무침도 간이 딱 맞네요 아주. 이거 김치 얹어가지고, 와, 뜨끈뜨끈하고 얼큰해가지고 콧물이 자동으로 또 나오네. <laughs> 와, 맛있습니다 진짜. 자, 한 입만. 와. 와.
와, 맛있다. 와, 아, 저 백운의 대흥식당 예전에 장칼국수 찍었던데 거기랑 국물 베이스 비슷합니다. 얼큰함 정도랑. 와, 아, 조개살 여기 끝에 많이 들어가 있네요. 와. 와. 자, 이제 국물 좀 남았는데 공깃밥 말고 여기, 예, 감사합니다. 네, 보리밥을 말아먹고 싶어가지고 더 달라 했습니다. 아, 보리밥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아, 맛있겠네요. 이렇게. 이게 흰쌀밥이 아니고 보리밥을 말았어요. 맛있겠네요. 와, 오돌토돌한 게. 와, 이거 무채가 되게 맛있다. 이거 소금에 절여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아삭아삭하고 소리가. 와, 양념도 맛있고 식감도 상당히 좋아요. 겉절이도 상당히 맛있고. 와.
보리쌀 씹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오돌토돌 해가지고. 와, 이거 조개살 씹히는 것도 맛있고. 와. 이야, 맛있네요. 처음 와봤지만, 지나가면서 많이 봤지만, 실내 안에도 아주 깔끔하고, 음식도 아주 맛있고, 상당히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네.